네, 인사하겠습니다. One, two, connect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입니다.
엔하이픈입니다.
Wow.
저는 개인적으로
네.
네.
엔하이픈의 Polaroid Love가 굉장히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오.
따뜻한 분위기에 너무 잘 어울려서 추천드립니다.
5, 6, 7,
6, 7, 8.
7, 8.
8.
It's like a Polaroid love.
오.
약간 이 타이가 굉장히 포인트잖아요. 그리고 저는 Pretty Much의 Teacher 하겠습니다.
아, Teacher.
네, 선생님.
좋은 노래. 선생님.
네. You could be my teacher, you could be my boss.
이 노래 좋아요.
네.
아, 네. 저는 이제 최근에 제가 Sing Street라는 영화를 엄청 빠져가지고 그래서 그 영화에 약간 이렇게 교복을 입는 장면이 나와요.
오.
그래서 Sing Street의 Brown Shoes라는 곡을
오, 딱 이렇게.
Brown shoes.
추천해드리겠습니다.
오늘 brown shoes네요.
네, 오늘 Brown Shoes네요.
한번 불러주세요.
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저는 일단 겨울이 제일 좋고요. 왜냐면 저는 이제 눈을 좋아해서 네, 눈 이렇게 위에 걸어다니고 그리고 눈오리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아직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,
오, 좋아요.
맞아요.
눈오리를.
눈오리 그 틀이 있죠.
네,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했습니다.
저는 밤을 좋아하고요. 저희가 다 아마 야행성이잖아요. 밤에 더 뭔가 활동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낮에는 뭔가 살짝 둔해지는 그런 게 있어서 밤을 더 좋아합니다.
네, 저희가 이번에 The iCon으로 되게 예쁜 배경과 예쁜 의상과 되게 예쁜 사진들을 많이 찍고 있는데 네, 되게 청순한 청춘 스타일로 찍었는데요.
진짜 예뻐요.
그쵸?
오,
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망관부!
마감부.
망가부.
One two connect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 제이.
성훈입니다.
네.
네, 저랑 제이랑 이제 유닛을 방금 찍었는데 우리 컨셉이 약간 캠코더로 서로 좀 찍어주는 그런 장면을 좀 찍었습니다.
네. MZ 감성이죠.
네, 저는 그런 감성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네, 재밌었습니다.
좋죠. 캠코더.
누구지? 누가 있을까?
저는 정원이?
정원이.
되게 뭔가 요즘 MZ들이 풀어내는 레트로라는 것은 좀 이제 귀여운 얼굴이 좀 불가항력인 것 같아가지고 이제 무조건 필요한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귀여운 귀염한 정원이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
저도 정원이 하겠습니다. 네, 귀여워가지고.
섹시.
섹시. 아,
와. 하나, 둘, 셋.
섹시 포즈?
<laughs>
네.
하나, 둘, 셋. 아이고 섹시해라. 지금 아직 착장도 하나 더 남아있고 그리고 아직 개인도 남아있고 다양한 촬영도 남아있는데 오늘 되게 감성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뭐 너무 잘 나와가지고 엔지니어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단체도 그렇고 되게 멤버들의 비주얼이 오늘 엄청나기 때문에 엔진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컨셉도 되게 뭔가 감성 있고 그래서 잘 나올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엔하이픈의 디아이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왕관부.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 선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 니키입니다.
풋함, 좀 귀여움, 그리고 청량함.
인스타 감성, 그리고 Y2K, 나른함.
오.
헤드폰.
이어폰.
아, 맞네요. 아, 네.
원래 헤드폰도 좀 쓰긴 했었는데 이게 머리가 좀 눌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눌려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불편해서 이어폰이 좀 편하기도 해서 했습니다.
저는 비행기에서 이어폰 끼고 자다가 그 이어폰 잃어버렸어요. 그거 이후로 헤드폰으로 바꿨는데 헤드폰이 더 감싸되는 그 느낌이 좋은 것 같아서 저는 헤드폰을 자주 쓰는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좀 그 벚꽃 있는 그런 한강을 좀 가보고 싶은데 <laughs> 사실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아, 저도 마음이네요. 저도 한강을 생각했었는데 자주는 안 가지만 그래도 가끔 한강에 산책하러 가는데 제가 한강 갈 때마다 좀 춥더라고요. 그래갖고 봄에 딱 날씨 좋은 날에 산책하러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한강을 가고 싶습니다.
네, 오늘 유닛 촬영 어떠셨나요?
재밌었습니다. 자연스러움. 그 자연스러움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헤드폰 노래를 듣다가 선우의 말 걸어가지고 뭐라고 하는 그런 장면이 되게 자연스러워가지고 되게 재밌게 찍은 것 같습니다.
네, 근데 저도 뭔가 니키랑 이렇게 또 단둘이 찍은 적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또 찍어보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사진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많이 없죠. 맞아요.
네, 엔하이픈 디아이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